바나나를 하나 샀습니다. 원래 목적은 사과였는데 요즘 사과 가격이 싸가지가 없어서 바나나로 샀습니다. 자취를 하면서 과일 가격이 이렇게 비싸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뭐가 됐던 자연에서 나온 음식은 꾸릉이가 정말 좋아하는 먹거리 중 하나입니다. 지만 먹을 수 있는 밀웜도 먹어, 인간 것도 뺏어 먹어, 정말 이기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. 특히 바나나는 사놓으면 저렇게 싱크대에 두는 편인데 그럼 꾸릉이는 하루 종일 싱크대만 바라보며 하루를 보냅니다. 미어캣을 키울 때에는 미어캣의 손에 닿는 위치에는 미어캣이 건들만한 물건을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꾸릉이는 언제까지 바나나를 계속 원하면서 주방에 있을까요? 그건 바로 제가 바나나를 챙길 때까지입니다. 오늘은 바나나뿐만이 아니고 그릭 요거트도 같이 먹겠습니다. 이렇게 인간에게 맛이 없는 것일수록 꾸릉이는 귀신같이 본인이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걸 알아차립니다. 그릭 요거트에 식용유도 뿌려줍니다. 사실 식용유가 아니고 알룰로스입니다. 꾸릉이는 밑에서 대기 중입니다.
왜 네가 흥분해?
아무튼 최악의 음식을 들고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럼 꾸릉이도 같이 들어옵니다. 이제 먹어봅니다. 그릭 요거트는 싫어하는데 알룰로스를 뿌리면 맛이 5배는 올라가서 먹을만 합니다. 그리고 바나나도 까봅니다. 제가 30대인데 30대 평균 몸이라고 본 사진이 있는데 전 그렇게 되기 싫어서 평생을 관리해보겠습니다.
알겠어. 조금 줄게. 기다려봐.
꾸릉이는 본인 음식이랑 간식까지 다 먹었으면서 제 유일한 간식까지 뺏어 먹으려 합니다. 결국 편하게 먹을 수는 없고 자유의 여신상 마냥 먹게 되었습니다. 꾸릉이 덕분에 뉴욕을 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
줄게, 줄게, 이 개판카야. 자자자자. 아유,
저렇게 흥분하면 제 손가락도 한 번에 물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습니다.
이것도 먹냐?
꾸릉이는 그릭 요거트까지 맛있게 먹습니다.
이건 처음 먹여보는데.
뭐 치킨이나 이런 것도 물론 뺏어 먹지만 최대한 자연에서 나온 음식들이 꾸릉이에게는 더 맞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.
야.
꾸릉이는 입이랑 코에 그릭 요거트를 묻혀서 본인의 귀여움을 어필합니다. 계속 제 입속에 있는 음식을 탐하길래 이 녀석에게 내루미의 핥기 공격을 시전합니다.
에휴. 기다려봐. 아유, 아유, 줄게, 줄게, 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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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렇게 주고 편하게 먹는 게 나아. 야, 이거 천천히 먹어야 포만감이 올라온단 말이야.
그렇게 제가 요거트에 정신이 팔려있을 때 꾸릉이는 타겟을 바꿔봅니다.
야, 껍질이야, 껍질! 야, 미친놈. 아유, 씨.
뭐 하는데? 못 먹잖아. 먹을 거야?
야. 야, 어디가? 나와. 야, 야, 에이. 야, 방 청소.
쿠키 영상.
다음에는 그냥 저 주방 싱크대에서 먹어야겠다. 빨리 먹어야 돼. 아유, 다 먹었다. 에이.
꾸릉꾸릉 꾸릉이 달려요. 달려요 달려 마구 달려요. 멈출 수 없는 우리 꾸릉이. 달려요 달려 우주 끝까지.